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 구석구석 걸어서 두 발로 뚜벅뚜벅 걸어 다니면서 부산 구석구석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지금 여기 해운대 영화의 거리를 탐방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출, 도착을 하면은 다시 연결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 하겠, 하겠습니다. 자, 출발. 아마 저 앞에 요 도로 끝에 보면은 뻥 하고 뚫려 있는 데가 있습니다. 아마 저기가 바닷가인 것 같아요. 이 아파트가 뭐 두산 위브, 자이 위브인가 뭐 그런 건가? 저는 또 태어나 가지고 이 길은 지금 제가 부산 살면서도 처음 옵니다. 앞에 이거는 롯데 캐슬인가? 아, 지금 어두워져 가지고 글이 안 보입니다. 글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제가 영어를 잘 모릅니다. 막 영어로 써지가 있는데 갑자기 전철 내리니까 깜깜하네요. 아까 전철 탈 때는 지금 제가 그 초량시장 찍고 열받아 가지고 지금 바로 연달아 올리려고 지금 그 영화의 거리 찍으러 가는 중이거든요. 초량시장 그 하천이 너무나 실망스러웠습니다. 왜 실망스러웠는지는 그 보시면 되거든요. 요 바로 앞에 이 영상 바로 앞에 겁니다. 그거 찍고 열받아 가지고 지금 그거 보시, 보시지 말고 이거 봐라고 지금 그냥 바로 연달아 연짝으로 바로 올리려고 합니다. 야, 진짜 고층은 고층이네요. 화면에 다 안 들어옵니다. 지금 제가 요 바로 바닷가를 앞에 코앞에 두고 어, 건널목 신호등 대기 중인데 주변에 뺑 돌아서 보니까 건물들이 하, 이 카메라 하나에 다 안 들어오네요. 예, 엄청 높네요.
저 앞에 보시면 하얀 방파제가 저를 뭐랍니까? 뭐 벽이랍니까? 방파제랍니까? 사람 그 가슴 높이 정도의 바다 아, 앞에 저 치즈가 있는데, 물론 이제 파도가 못 넘어오게끔 저래 해놨겠죠. 근데 앞전에 몇 년 전입니까? 그 매미입니까? 뭡니까? 하여튼 엄청난, 엄청나게 큰 태풍이 왔을 때 저 담벼락을 물이 건너뛰어 가지고 다 넘어왔었어요. 그래갖고 이 일대 뭐 지하 주차장하고 거의 뭐 절단 났죠. 그래갖고 막 물고기도 이 도로에 그때 막 물고기가 퍼떡퍼떡 뛰다니고 막 그랬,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시에서 좀 위험하니까 앞으로 또 대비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저 앞에 보이는 저 뭐 방파제입니까? 하여튼 저 벽을 좀 높이 쌓자 하니까 또 지역, 이 지역 주민들이 그건 또 반대했어요. 못 하겠어요. 뭐 조망권인가 뭐 하여튼 그 시야 가린다고. 저 앞에 보이죠? 저거 하얀 담벼락 같은 거. 그거 참 사람이 희한하죠. 다시 내라도 그러겠다. 저 만약에 벽을 뭐 저 높이에서 더 높이 쌓아버리면 답답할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아, 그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라도 반대하겠습니다. 예. 그거 뭐 일 년에 한 번도 아니고 어쩌다가 뭐 몇 년 만에 한 번 그런 일을 당하는데 <laughs> 그죠? 그것 때문에 저 벽을 갖다가 더 높이 쌓아가지고 깝깝하게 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아, 앞에 또 바로 광안대교네. 요 차도 막 멋진 차도 있고. 여기 뭐, 뭔 차죠? 람보르기니, 라, 라, 람보르기니인가? 예, 요렇게 또 예쁜 또 카페가 또 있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옹벽이 이렇게 이렇게 쌓여져가 있습니다. 요가 영화의 거리인가? 그거 보면은 영화 그 영화 배우들 얼굴이 막 박혀있고 이렇던데. 잠깐만 가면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달고나.
오, 성공? 아빠 하림이.
어, 나 성공.
보여줘봐.
요즘 그 저 영화 뭐죠? 그 뭐 하다 아, 저 또 유람선도 갑니다. 그 아씨 그 옷에 뭐 그 뭐지, 이정재 나오는 건가 하여튼 그거 있잖아요. 무슨 영화 넷플릭스인가 거기에 지금 한국 그 저 달고나 저런 게 지금 엄청 대유행이랍니다. 그래갖고 미국의 그 무슨 쇼핑몰인가 저게 하여튼 몇만 세트로 해가지고 저걸 봉지에 넣어갖고 이제 세트로 파는데 몇만 원씩 하고 그런다 그러네요. 대단합니다. 요즘 한국 문화가 아마 빵떡거리는 조금 해도 아마 문화로는 아마 세계를 장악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또 큰 기대감을 한번 해봅니다. 정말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새록새록 생기네요. 여긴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밑으로 반대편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위로 올라가라 그러네요. 저 유람선은 해운대 미포에서 출발해 가지고 요 동백에서 광안대교 밑으로 해갖고 한 바퀴 도는 거가 있고요. 아마 저게 두 코스가 나눠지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요 광안대교 오륙도로 해가지고 광안대교로 하가 도는 게 있고, 저게 또 또 저 멀리 광안리 해수욕장 앞 아닌데 그건 아니고 어디더라. 또 저 반대편으로 또 멀리까지 가는 게 해갖고 한 두 코스가 그랬더라고요. 어, 어, 저 어디 그지? 자, 여기는 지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달고나 뽑기 하는 데입니다. 애기들 많이 나와 있고요. 대박 났습니다, 지금 달고나. 아, 저거 진짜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 뻥튀기도 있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담벼락 있죠. 요 담벼락 요 방파제 비슷하게 돼 있는데 여기를 태풍이 치면은 여기 물이 다 넘어옵니다. 물이 막 그 엄청나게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막 물고기도 같이 이렇게 막 넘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대에 <laughs> 물고기가 막 바닥바닥바닥 뛰고 막 그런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 부산시에서 요거를 이제 더 높이를 더 쌓아주겠다. 아, 여기 있네. 해운대 영화의 거리 찾았습니다. 자, 요 영화의 거리를 따라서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 그래갖고 이거를 높이를 더 쌓아주겠다. 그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역, 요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해가지고 지금 못하고 안, 하, 안 하는 거죠. 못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아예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쭉 지나오다 보니까 거의 다가 지금, 아, 거의 아니고 많은 분들이 서울말을 많이 들리네요. 자, 여기 보십시오.
베테랑. 아, 이 지역에서 찍은 사진들, 그 영화들을 이렇게 모아놓는 거 보면 암살,
근데 또 외국 가면 또
국제시장
아, 그래. 저녁을 먹어도 나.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인명구조함이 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혹시 또 인사사고에 대비해 가지고 여기는 명량, 명량영화 임진왜란을 그린 충무 이순신 장군이죠. 이거는 변호인. 제가 본 영화는 이 중에 지금 아직까지 요 일 번 방의 선물, 칠 번 방의 선물, 제가 이건 봤습니다. 봤고, 베테랑 봤고, 예. 이승헌, 광해, 광해도 봤습니다. 도둑들도 봤, 이거 전부 텔레비에서 다 봤습니다. 뭐, 요즘은 텔레비에서 워낙 많이 영화를 많이 하니까, 괴물, 이것도, 이것도, 아, 이거는 영화관에서 봤다. 이거는 예, 영화관에서 봤고, 왕의 남자, 이것도 텔레비로 봤고, 지금 제가 잠시 멈추고 있는 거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지금 멈추고 있습니다. 근데 못 찍었습니다. 앞에 아저씨가 가는 바람에. 어, 여기가 끝인가 보네요. 예, 요렇게, 하, 여기 오니까 또 바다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안으로 쏙 들어와서 그런가. 자, 이것으로서 오늘 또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연휴, 개천절 연휴 이틀 날이고 내일이 또 하루 더 쉽니다. 내일 또 하루 더 쉬니까, 어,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 인생 뭐 있습니까? 그죠? 그리고, 예, 주어진 대로 사는 어떤 마음을, 그게 뭐 남하고 비교하고, 어, 옆집 아는 어떻고, 우리 집 아는 어떻고, 뭐 옆집 남편 어떻고, 우리 집 남편 어떻고, 이런 게 제일 고질병입니다. 그러 하지 마세요. 그런 거. 그냥 주어진 삶, 현실에 내, 내 지금 내 주변에 주어진 환경에서 행복을 찾고 어, 만족하고 사는 그런 마음을 자꾸 내어서 끄지, 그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마음 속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 속에는 오만, 백만, 천만, 일억만 가지의 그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그 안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끄집어내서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게 착한 마음이 될 수 있고 악한 마음이 될 수 있고, 저도 하루에 뭐 갈등, 뭐 오만 망상, 잡상, 얼마나 분노, 잡, 뭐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기왕이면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을 끄집어내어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 병 중에 최고 큰 병이 집착이거든요. 집착을 없애야 됩니다. 뭔가 자꾸만 남하고 비교하고 어떻고 저떻고 돈에 대한 집착. 뭐, 그게 전에도 제가 그랬죠. 그죠? 한 사십 대 중반까지는 돈에 목숨 거십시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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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야 돈 들어옵니다. 근데 사십다섯 넘었으면 이제 놔야 됩니다. 살아본 결과니까 그래도 인생 선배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배워서 배우고 책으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경험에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사십다섯 넘으면 놓을 준비하십시오. 살살 놓으십시오. 자, 이것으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안녕. 사랑합니다.